김제 가나안 요양병원에서 육십 명 이상이 무더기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김제시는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기존 이 단계에서 이 점 오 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전북도가 도내 모든 요양병원 종사자를 대상으로 방역수칙 준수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요양시설 종사자는 사적 모임이 금지되고 의료종사자 이외에는 병동 출입이 금지됩니다.
코로나십구 여파에 따른 경기 침체 장기화로 영업을 포기하는 소상공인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빈 점포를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 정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북 지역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이십사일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교육청이 코로나 확산으로 발생한 어려움을 비정규직 노동자에게 떠넘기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전국적인 코로나십구 확산 속에 전북 지역에서도 집단 감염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김제의 한 요양병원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나온 뒤 급속히 번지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보도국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진철 기자, 한 요양병원에서만 확진자가 육십 명 이상이 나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김제시 한 요양병원에서 무더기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지역사회에 긴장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많은 수의 확진자가 나온 곳은 김제 가나안 요양병원입니다. 해당 병원에서는 지난 십사일 저녁 열 시쯤 요양원에 입소한 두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방역당국은 요양병원 이용자를 대상으로 전수검사를 진행한 결과 십오일 오전 입소자 마흔 명을 비롯해 종사자와 가족 등 모두 예순 명이 추가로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곳에는 입소자 예순아홉 명, 종사자 쉰네 명 등 모두 백이십삼 명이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아직 추가 검사가 진행 중이어서 확진자는 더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양병원에 있는 확진자 가운데 중증 환자들은 전북대병원과 예수병원, 원광대병원 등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을 예정입니다. 나머지 경증 환자들은 군산의료원과 남원의료원, 김제생활치료센터 등으로 이송돼 관리를 받습니다. 이에 대해 김제시는 십오일 비대면 브리핑을 갖고 대응 방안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관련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앞으로도 종사자와 접촉자 및 입소자 중에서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할 경우를 배제할 수 없어 긴장의 끈을 놓을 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김제시에서도 재난대책본부를 가동하여 전 행정력을 투입, 지역사회 확산 및 전파 차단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네, 추가 확진자 발생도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김제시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기존 이 단계에서 이 점 오 단계로 격상을 했다고요.
네, 김제시는 십오일 오전 사회적 거리두기를 기존 이 단계에서 이 점 오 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전라북도 열네 개 시군 가운데 처음으로 시행하는 건데요. 송하진 도지사는 호소문을 발표하고 도내 요양원과 요양병원, 주간보호센터, 정신의료기관 등 모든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전수검사에 나섰습니다. 또한 전북도는 도내 요양원 이백이십오 곳과 요양병원 여든 곳 종사자 모두에게 방역수칙 준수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이에 따라 종사자들은 사적 모임이 금지되며 병동에는 의료 종사자 외에는 출입할 수 없습니다. 한편 전북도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 수는 가나안 요양병원 확진자 등을 더해 모두 칠십구 명이 늘어 십오일 오후 네 시 기준 오백팔십오 명입니다.
예, 더 이상의 추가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아야 될 텐데요. 김제 가나안 요양병원 집단 확진 관련 내용 보도국 연결해 들어봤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북도가 도내 모든 요양병원 종사자를 대상으로 방역수칙 준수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행정명령 대상자는 도내 요양원 이백이십오 개소와 요양병원 팔십 개소 종사자 전원입니다. 요양시설 종사자는 친목활동과 동아리 모임 등 사적 모임이 금지되고 의료 종사자 이외에는 병동 출입이 금지됩니다. 김제시의회 직원이 코로나 집단 감염이 발생한 가나안 요양원 관계자와의 접촉이 의심돼 김제시의회가 폐쇄됐습니다. 김제시는 가나안 요양원 관계자 A씨가 최근 시의회 직원 여러 명을 접촉한 것으로 확인돼 시의회를 십오일 하루 동안 폐쇄하기로 했습니다. A씨는 코로나 검사 결과 음성으로 나왔지만 요양원에 종사하는 배우자가 양성 판정을 받아 자가격리됐습니다. 김제시의회는 추가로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면 십육일부터 다시 개방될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에 따른 경기 침체 장기화로 영업을 포기하는 소상공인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청년 창업시설이나 농어민 지역 매장 등으로 빈점포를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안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읍시 중심가 중 한 곳인 세암로 일대 상가 거리입니다. 새로운 임차인을 찾는 문구가 곳곳에 내걸려 있습니다. 이 거리에는 코로나십구 장기화 등의 영향으로 소상공인들이 영업을 포기하면서 이십 퍼센트가량 상가들이 빈점포로 남아있습니다.
예, 지금 공실류가 지금 전 상가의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특히 이번에 코로나 상태로 인해서 한 달에 한 점포꼴로 이렇게 계속 빈 공실류가 생기다 보니까 옆집이 더 피해를 보는 것 같아요. 계속 가게가 비어 있으니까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예.
전통시장도 상황이 어렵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정읍 연지시장은 백이십여 개 점포 가운데 사십여 곳만 정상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대부분 창고로 사용하거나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어, 빈 점포가 늘어나게 되면 거리가 아마도 더 상극화 현상이 더 많이 일어날 수 있겠지요. 어, 비어있는 공간들에 이제 조금 더 우범 지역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어두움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안 찾아오는, 그러다 보니까 경제 활성화에 조금은 낙후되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북도의회는 이 같은 전통시장이나 상점가의 빈 점포를 활용해 고객 편의시설과 청년 상인을 위한 창업 보육 공간으로 활용하는 조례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장기간 방치된 시장과 상점가의 빈 점포를 상인 교육이나 임산부와 장애인을 위한 고객 편의시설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전북도가 지원할 수 있는 근거 규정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장기간 방치된 빈 점포를 고객들의 편의시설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으며 또 농민이 생산한 농산물을 판매할 수 있는 직매장 설치 시 전라북도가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 등으로 올 들어 전북 지역에서만 폐업수는 수천여 건에 육박하는 상황. 소상공인 지원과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한 추가 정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전북 지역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오는 이십사일 총파업에 돌입한다고 예고했습니다. 전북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는 십오일 전북교육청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이십사일 이 차 돌봄 파업을 비롯해 급식 등 전 직종 총파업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연대회의는 회견에서 시도교육청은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차별을 줄이기는커녕 오히려 확대하려 한다면서 코로나십구를 비정규직 차별의 기회로 활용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전북 지역의 다문화 가정 결혼이 늘어나고 이혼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이 공개한 이천십구 년 호남 제주 다문화 현황에 따르면 지난해 전북 지역 다문화 결혼은 팔백 건으로 전년 대비 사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 반면 이혼은 삼백삼십이 건으로 전년보다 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지난해 말 기준 전북 지역 다문화 가정은 만 이천오백오십여 가구로 전북 전체 가구의 일 점 오삼 퍼센트를 차지해 전국 평균인 일 점 칠 퍼센트와 비슷한 수준을 보였습니다.
남원시가 박형기 가옥 등 네 건을 향토문화유산으로 지정 예고했습니다. 남원시가 전통가옥의 특징과 건축기법, 재료가 우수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는 박형기 가옥을 향토문화유산으로 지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박형기 가옥과 함께 향토문화유산으로 지정 예고된 남원 양사재는 조선 후기의 건축 양식 우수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 남원 석조약사 여래좌상은 고려시대 불상 형식, 남원 신파리 석조여래 입상은 고려 초기 불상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네 건의 향토문화유산에 대해 삼십 일간의 예고기간 동안 의견을 수렴한 후 남원시 향토문화유산으로 지정할 계획입니다.
대학 선거에 개입해 당시 총장에 대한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로 기소된 전북대 교수가 항소심에서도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전주지법은 교육공무원법상 허위사실 공표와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예순네 살 정모 교수에 대한 항소심에서 검찰의 항소를 기각하고 벌금 팔백만 원을 선고한 원심을 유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정 교수는 지난 이천십팔 년 시월 경찰청 수사국 소속의 김모 경감을 만나 이남호 총장에게 비리가 있다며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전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전북 소방본부는 화재 위험성이 큰 전북 지역 양곡 창고 등 이백구십여 곳을 입건했습니다. 소방본부는 최근 화재 안전점검을 벌인 결과 삼백십팔 건의 위반 사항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점검은 전북 지역 도정공장과 양곡 창고 등 팔백십 곳을 대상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소방당국은 소화기를 비치하지 않거나 비상경보기 작동 불량 등 위반 사항에 대해 즉시 보완하도록 했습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이르면 연말 안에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 조성사업 공사를 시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일조 삼천억여 원이 투입돼 새만금 국제협력용지에 이만 오천여 명이 살 수 있도록 조성되는 자족형 복합도시입니다. 사물 인터넷과 인공지능이 적용된 주거시설과 국제 업무시설, 복합 리조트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연말 연시를 맞아 이웃사랑을 실천하기 위한 온정의 손길이 정읍 지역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명동 쌍화차 거리에 위치한 전통찻집 인사동에서는 삼백사십만 원 상당의 쌍화차 천오백 포를 정읍시에 전달했습니다. 지난 십일 일에는 정우초등학교 사 학년 학생 아홉 명이 시청을 찾아 성금 이십만 원을 전달했는데요. 이어 농업회사 푸드하다에서는 떡갈비와 곰탕 백 세트를 전달하며 나눔 활동에 동참했습니다.
제가 여기 정읍시에서 너무 많은 혜택을 받고 살고 있기에 조금이나마 이렇게 보답하고자 이렇게 좀 마련하게 됐습니다.
정읍시가 환경부 주관 이천이십 년도 일반 수도사업자 운영관리 실태평가에서 A등급을 달성했습니다. 정읍시는 평가에서 안전한 수돗물 생산과 공급, 이를 위한 상수도 시설 관리 부문에서 높은 점수를 얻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평가는 수돗물 공급 서비스 향상을 위해 전국 백육십칠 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임실군은 코로나십구와 독감의 동시 유행에 대비해 호흡기 전담 클리닉을 십오일부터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전담 클리닉은 호흡기, 발열 환자와 일반 환자의 동선을 분리하고 음압 시스템과 소독 장비 등의 의료 장비를 갖췄습니다. 군은 일 차 진료 때 코로나십구가 의심되면 별도의 공간인 선별진료소에서 검체 채취를 시행토록 할 계획입니다.
날씨 정보입니다. 아침 저녁뿐만 아니라 낮에도 춥습니다. 수요일도 오전 영하 칠 도, 한낮에도 영 도에 머물겠는데요. 날도 흐려 실제 기온보다 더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 보이겠습니다. 목요일에는 낮 기온이 소폭 오르겠습니다. 맑은 가운데 아침에는 영하 육 도로 추위가 이어지겠지만 낮에는 삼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 예상됩니다. 수요일 지역별 아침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이 영하 십 도 가까이 떨어지겠는데요. 일부 내륙 지역에서는 체감 온도가 영하 십팔 도까지 떨어지는 맹추위가 예보됐습니다. 대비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본격적으로 겨울에 접어들면서 대체로 맑은 날씨에도 낮 기온은 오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아침에도 영하 오 도 안팎을 넘나드는 가운데 체감 온도는 더 낮은데요. 목도리나 마스크로 보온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서해와 남해 해상 흐리거나 구름 많은 가운데 눈발이 날리겠고 물결은 최고 이 미터로 높게 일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예, 매일 아슬아슬한 살얼음판을 걷는 것만 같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조류 인플루엔자 걱정에 하루라도 맘 편한 날이 없는데요. 어느 때보다 추운 연말에 한숨이 깊어만 갑니다.
그래도 초등학생들이 조금씩 마음을 모아 성금을 전하는가 하면 안 그래도 힘든 소상공인들도 쌍화차로 따뜻함을 보탰다는데요. 연대의 힘으로 이 위기 꼭 극복해낼 거라는 믿음 많은 굳건한 요즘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